도로시 게임즈.
요시! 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도로시입니다. 밥짓는 E녀. 자, 지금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스타트!
요시.
여러분, 밥 지을 줄 아세요? 밥 짓기는 모든 요리의 기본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밥을 한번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재료, 쌀, 수돗물, 밥솥. <laughs> 그치. 사실 뭐 밥솥이 요즘은 다 하기 때문에. 오케이. 자, 일단은 밥을 만들기 위해서 하나씩 구하러 가볼까요? 일단은 쌀을 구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 뭐야? 이분 뭐죠? 안녕하세요. 농부입니다. <laughs> 농부가 왜 나와? 농부가 갑자기. 쌀이 필요하시다고요? 공짜로 줄 수는 없습니다. 무박스를 옮겨주시면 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참고로 무박스는 40kg입니다. <laughs> 아, 잠깐만요. 선생님 잠깐만요. 그래, 쌀값 비싸니까 알겠다 알겠다. 그래, 뭐 그냥 부려먹는 것도 아니고 가끔 어떤 게임에서는 사람을 그냥 부려먹기도 해. 예를 들어 열심히 초밥 아르바이트 했더니만 200원밖에 안 주던 우리 슈게임보다는 <laughs> 낫겠죠. 쌀을 주는데 200원으로는 쌀도 못 사.
요시.
이런! 그리고 한번 지금부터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40kg가 이렇게 엄청 오래 걸려. 아, 야, 저 괜찮으신가요? 괜찮아 보이는 거냐? 약속대로 쌀을 드리죠. 아, 빨리 내놔라. 안 내놓으면 진짜 무박스 다 엎어버려 아주 그냥. 하, 힘들어 죽겠어요. 노동의 대가란 이런 겁니다. 그렇게 띵동 쌀이 준비되었다. 다음은 수돗물. 아, 수돗물은 집에 있겠지. 샤워하고 세수만 해도 물이 필요하고 마시려고만 해도 물 필요한데 설마 수돗물 못 구해? 아니겠지? 이제 수돗물을 구하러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? 푸른 공원 화장실. 뭐라고? 왜 화장실로 가? 아니야, 아니야, 화장실은 가지마. 화장실에서 설마 물 떠가지고 밥하는 건 아니지? 자, 아니 잠깐만. 아니 화장실 말고 식수대 이런 거 있잖아. 정수기물 같은 거 옆 가게 가가지고 빌려와. 그것도 화장실에 들어가서 직원이 안 볼 때 수도꼭지를 클릭해서 물을 받아야 된다고 합니다.
요시.
와, 이게 뭐야? 이거 어떻게. 아니, 밥을 그냥 햇반 사 먹어라. 이거 잠깐만. 야! 아, 물첨도 3%. 자, 다시 한 번 더. 자, 하나, 둘, 핫! 와! 하하, 지금 뭐 하시는 거죠? 망했다, 망했어. 수돗물로 밥을 하려고 받고 있었다. 집에 마실 물이 없어서 받고 있었다. 아, 근데 이거는 좀 더 불쌍한 쪽으로 가자. 뭐라고요? 그 물을 받아서 마시겠다고요? 근데 마셔도 되는 물이긴 한데 그냥 제가 물 하나 드릴게요. 아니, 이럴 거면은 왜 몰래 받았어? 아! 그렇게 어이없게 수돗물 성공.
요시.
그 다음 준비물은 밥솥이 필요하다. 밥솥은 집에 있답니다.
이게 진짜
밥솥도 있으면서 수돗물이 없어? 수돗물이 집에 없다고 말이 돼? 자, 우여곡절이 많았지만 이제부터 밥을 한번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쌀을 불려볼까요? 안 불리면 생쌀 씹힘. 자, 이제부터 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내가 먹을 만큼 밥을 넣어주시고요. 잠깐 불리기 전에 먼저 쌀을 씻어야 됩니다. 농약이 있기 때문이죠. 아, 이것은 바로 아까 주셨던 그 물. 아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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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오, 자, 물 한번 버려주고. 첫 번째 물은 버려야 돼. 그리고 좋아요. 두 번, 한 세 번 씻나? 두 번, 세 번 씻더라고요, 보통. 좋아, 좋아. 아, 버리고. 뭐야? 몇 번 씻어? 아, 몇 번 씻는 거야? 원래 이렇게 많이 씻는 건가? 아, 잠깐만. 원래 이렇게 많이 씻어?
너니?
아, 이상하다. 한 5번 씻은 것 같은데?
요시.
좋아. 이제 탁한 물이 나오지 않는구만. 이제 밥알이 물을 먹을 때까지 기다리시면 됩니다. 오, 그니까 이게 뭔 말이냐면 약간 불리면 된다는 거야. 한 30분? 아, 40분, 40분. 나랑 뭔가 밥하는 스타일이 달라. 나 원하시는 대로 하시면 됩니다. 자, 이제 쌀이 다 불었군요. 밥 물량은 손가락이 잠길 때까지만 넣어주시면 됩니다. 손가락이랑 손등 오기 전 정도? 완전히 깨알 같은 정보의 플래시 게임이구만. 밥은 어디다가 할까요? 1번 전기밥솥. 장점 매우 편함. 기술의 발전이 낳은 문명의 이기. <laughs> 두 번째 압력밥솥. 단점 약간 귀찮. 느낌상 이걸로 밥하면 왠지 맛있어 보인다. 전기밥솥을 고르셨군요. 맞아요. 인생은 가능한 쉽게 가야죠. 쉬울 수 있다면 말이죠. <laughs> 아니 선생님, 아니 고르는 것도 뭐라고 하십니까? <laughs> 잠깐만.
요시.
근데 저희 집엔 전기가 안 들어와서 자가 발전으로 해야 돼요.
너니?
단점, 전기밥솥은 매우 편하지만 단점으로 전기가 있어야 된다. 아까 물부터 화장실에서 구할 때부터 알아봤다. 그래, 알아봤다. 그럴 줄 알았어. 그렇지, 편하게 갈 리가 없지. 뭐야? 전기가 죽었지만 괜찮아요. 다시 하세요. 전압을 높인, 이게 뭐야 이게? 왜 이렇게 어려워? 밥 먹지 말자. 굶어. <laughs> 굶어. 굶으라고. 오케이. 아, 이렇게 전압을 높여서 220볼트를 유지해줍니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220, 40, 220, 40. 이렇게 열심히 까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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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딱. 괜찮아요. 전기밥솥은 있으니. 하지만 제 멘탈이 많이 없어요. <laughs> 그냥 압력밥솥으로 하자.
요시.
압력밥솥으로 밥을 하려면 중불에 칙칙 소리가 날 때까지 끓인 다음에 소리가 나면 2분 후에 불을 잠그고 김이 다 빠져나갈 때까지 기다리면 됩니다. 뭐야, 전기밥솥은 진짜 엄청나게 어려웠는데 뭐야. 아, 그럼 이럴 거면 처음부터 그냥 전기밥솥 엄청 힘드니까 이거 하라고 하지. 아, 소리가 나네요. 2분 후 불을 꺼주세요. 아, 2분 후? 오케이. 불 잠그기. 자, 2분 보고 있습니까, 여러분들? 불 잠그기 버튼 꼭 눌러야 돼요. 자, 불 잠그기. 오, 뭐야, 뭐야, 왜 투명으로 안 보여? 뭐지? 2분! 됐다, 됐다, 됐다. 자, 이제 김만 다 빠져주면 완성했습니다. 먹어보기.
먹을만 하네요. 다음엔 더 정성 들여 만들어보세요.
요시.
오, 취지. 밥을 만드는 요리 게임이 없는 것으로 압니다. 기본인 밥도 이렇게 만들기 까다롭다는 걸 알아주세요. 과정에 아무 실수도 없이 압력솥으로 완벽하게 뜸을 들이며 궁극의 밥맛을 낼 수 있습니다. 아, 진짜? 오케이. 장금이 대신 도금이 간다. 도금이.
요시.
선생님, 사실은요. 제가 집에 전기가 끊기고 전기 막 밥할라 그러면은 그냥 전기밥솥이 자꾸 터지고요. 전기 유지를 못하면 그냥 밥도 안 되고 집에 마실 물도 없고 밥할 물도 없어가지고 수돗물로 밥을 하려고 제가 화장실까지 와가지고 지금 받으려고 왔어요. 화장실 물로 밥을 한다고요? 뭐 밥맛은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. 많이 많이 받아가세요. 아, 이거 할걸.
요시.
아, 이거 진짜 할 수밖에 없어. 이거는 진짜 궁극의 밥맛 낼 수밖에 없다. 제발, 제발. 아, 깍두기 씹는 맛만 나지 마라. 제발. 과연? 과연? 뭐야? 아니 왜 밥을 먹는데 왜 과자 씹는 소리가 나? 깔끔하게 포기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은 궁극의 밥맛을 내실 수가 있을 겁니다. 무튼 오늘의 게임, 밥 짓는 E녀라는 게임이었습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요. 다음 게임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